진짜네? 연이야, 독수리야.
연 아닌 것 같은데 독수리인 것 같은데.
아, 진짜로?
비닐봉지 아니야?
아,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날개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간만에 이 평화누리공원에 연날리러 왔습니다.
연날리라.
근데 그동안은 연이 자꾸 오른쪽으로 자꾸 좀 높이 높이 올라가면 자꾸 오른쪽으로 돌아가지고 두 번이나 떨어졌었는데 오늘은 좀 무게 조정을 좀 해봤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는 잘 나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지 않냐?
야.
연이 뭐하고 있냐?
저 공부하고
공부, 공부, 공부.
공부해요. 지금 감고 있는 거니?
이제 그만 감아. 또 날려. 날리고 말 게 없나? 너무 잘 날라가지고.
예. 일단 여기 불나는 거 아닌데.
아, 연이 머리를 반을 쪼개자. 자, 강희야, 자. 연이 머리, 자, 연이 머리 반을 쪼개자.
응. 응. 뭐지, 왜 이거 왜 안 감? 왜?
아, 안 감아져?
똑같은 거 같아.
바람이 불어가지고.
아, 됐다. 줄이 새로 됐다. 으아.
뭐, 이거밖에 못 감은 거야, 여태까지?
예요.
봐봐.
더 많이 감아졌다, 이제.
안 보여. 됐어. 야, 강희, 연이 너 봐. 너도 좀 도와줘야지.
네, 아니에요.
왜? 야, 이제 강희야, 연이 줘, 이제.
여지, 저기 도와줘!
너무, 너무 높이 올라가니까 연이 안 보이니까 날리는 재미가 없네. 그지?
당신도 이거 안 감아. 이게, 다치면 어떻게 돼?
너 치면? 집에 못 감? 찾았다.
약간
강희야, 찾았다.
이거 아예 안 감아지는 것 같은데.
여기 찾았다.
어.
찾았다. 보이냐?
요.
연희야, 보이냐?
네?
야, 봐.
연이요?
연희, 보이냐?
<laughs> 연희, 연희.
<laughs>
응.
우리 말고도 연 날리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.
이거 자꾸 하다 이거 깨지면
이 독수리연? 그리고 저거 되게 중심이 잘 잡혀 잘 나르는 것 같아.
이거 돌려.
야, 진짜 독수리가 왔다. 저 위에 연이냐?
이거 있네요.
아, 그러냐? 아빠 잘못 봤네. 오세요. 야, 이제 그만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어! 예전에 악몽이 떠오른다. 전기줄. 예전에 악몽이 떠오른다. 가자.
아, 연 잘 날리니까 또 재밌네. 오, 연이야, 너 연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? 아, 추락 중이다. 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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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풀어. 아, 풀어. 오씨, 어떻게 된 거지? 오, 됐다. 아, 걸어놓고. 바람개비가, 아, 시원스럽게 잘 돌고 있네요. 어우, 와우. 아, 장관입니다, 장관. 오, 좋아.